고마워, 파라.
빚은 갚아야지.
하, 옛날 생각나네.
이제 다 갚았어. 그럼 행운이 함께하길. 다음에 봐, 프라이스. 이동한다, 준비해!
널 보내는 게 아니었는데 미안해, 내 잘못이야.
난 괜찮아.
괜히 나 때문에 네가.
존, 그만해. 괜찮아.
알았어.
더 큰 문제가 있어. 스페인에 있던 건 미사일이 아니라 유도 시스템이었어.
유도 시스템? 놈들이 그걸 어떻게 해?
러시아.
지금은 어디 있어?
미사일과 함께 핫산 말고 그 행방을 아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
저기가 신놈브레 집인가?
아니, 그놈의 간부집이야.
간부집이 저렇게 커?
카르텔 놈들이 그만큼 처먹는 거지. 정보원의 말로는 오늘 밤에 라스 알마스 VIP가 다 모인대. 일부는 초대받았고 일부는 그래.
끌려왔고. 왜 모이는데?
우리 때문이지. 라스 알마스가 뒤집혔으니 배후를 찾으려는 거야.
신놈브레도 오겠지?
그건 모르지. 그래도 이게 최선이야.
그럼 해야지. 섀도우 대원들이면 도시 한두 개는 날려버릴 수 있어.
너무 오버하지 말자고.
말이 그렇다고 집 하나는 일도 아니지.
신놈브레는 생포해야 돼.
그럼 놈을 만나야겠네.
어떻게?
미끼를 줘야지. 정보. 우리가 누군지 직접 말해주자고.
직접?
그래. 이 중 한 명이 들어가서 놈을 확인하고 붙잡는 거야.
내가 할게.
들어갔다가 개죽음을 당할 수도 있어.
다른 방법이 없잖아. 미사일을 막으려면 지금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지. 들어가서 놈이 원하는 정보를 흘릴게. 신놈브레를 찾으면 같이 덮치는 거야.
좋아. 배짱 한번 마음에 드네. 안에서 도와줄 사람이 필요할 거야. 나도 간다.
난 경계를 서지. 섀도우는 상공에서 헬기로 선회하고.
알았어. 놈들이 증거를 원하면 이걸 보여줘. 필요할 때 호출해. 좋아, 준비하고 시작하자.
어려운 임무네.
섀도우 대기 중.
확인. 준비됐다.
옥상 착륙 지점을 찾는 중이다.
알겠다. 정문 쪽 둘 무장했다.
알레한드로, 좀 어때?
바케로 진입했다.
진짜로 어떻게 했어?
힘 좀 썼지.
소프가 보인다.
올 것이 왔네.
들어갔나?
아니, 아직.
안으로 들어간다.
팔짱도 좋아.
잘 돼야 되는데.
신놈브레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어이,
알레한드로, 어떻게?
나중에 잘 들어. 사실만 말해야 돼. 알겠지? 살아서 나가려면 원하는 걸 줘.
다 말하라고.
전부 다. 멕시코 특수부대, 미국 용병단, 섀도우 컴퍼니, 필립 그레이브즈 다 털어놔.
네 이름도 말해.
아, 알았어.
이놈이야?
예.
너 이름이 뭐야?
비누.
소프라고 불러.
<laughs> 무슨 이름이 그따구야, 이씨. 따라와.
신놈브레를 만나러 왔다.
우리 보스를? 정보를 갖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살려주는 거야. 주둥이 잘 놀려야 할 거야. 안 그러면 머리 가죽을 싹 다 벗겨버릴 테니까. 뭐해, 안 쳐내리고. 여긴 우리 구역이다. 그 말, 내 허락 없인 보스를 만날 수 없다는 거지.
아,
물어보기 전까진 입도 뻥끗하지 마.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사실만 얘기해. 구라치다 걸리면 개좆되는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며칠 잠을 못 자서 그랬어.
보스가 야근하지 말라고 안 했나?
디에고, 그게 아니라 그냥 집중력 유지하려고.
아, 약.
명령은 좀 따르라고! 병신새!
아이고,
개새끼가 빠져가지고 일어나! 이건 전쟁이야. 이기려면 명령을 따라야지.
약 흡입하는 소리였죠.
그게 우리 방식이다. 알겠어? 그래서 보스가 여기 온 거고.
네, 알겠어요.
신놈브레가 여기 있다고?
그럴 리가. 신놈브레의 오른팔이 있지. 발레리아, 하나 더 데려왔어. 백인이야.
앉아.
아, 이거 공.
얜 뭐야?
소프란 놈인데 지발로 찾아왔어.
소프? 그게 이름이라고? 그리고 넌 저걸 들여보냈고?
정보를 갖고 있대.
대가린 장식이야? 뭐하는 놈인지도 모르는데 우리 얼굴을 팔아?
아, 발레리아, 우린 정보가 필요하잖아. 도움이 될지도 몰라.
당연히 그래야지. 왠 줄 알아? 안 그럼 저 자리에 네가 앉게 될 거니까.
아, 무섭네요.
잘 들어. 묻는 말에 반드시 사실만 말해. 절대 거짓말하지 마. 얼마 전에 우리가 산에서 누굴 지키고 있었는데 공격을 받았거든. 누굴까?
공격을 받았다.
그게 정신이 없어서.
저 그링고 놈도 듣게 말해.
라이벌 카르텔이었을 거야.
이제 네 차례야. 누구였지?
멕시코 특수부대였다.
카르텔이 아니야. 멕시코 특수부대였다.
시체를 찾았지. 멕시코 특수부대였어.
알레한드로 부대였죠.
근데 이런 외부인도 멕시코 특수부대라는 걸 알면서 네가 몰라?
그때 거기 있었겠지.
너도 있었잖아, 이 새끼야. 저 새끼도 있었겠지.
멕시코 특수부대를 돕는 녀석들이 있었다. 누구야?
놈들이 소리 지르는 걸 들었어. 저놈처럼 백인이었다고.
섀도우 컴퍼니였나? 아니면 맞네요. 섀도우 컴퍼니.
미국 출신 용병대. 이름은 섀도우 컴퍼니다.
로스 바케로스가 용병단과 일하고 있어.
이 뱀 같은 새끼.
들었지? 내 말이 맞잖아. 백인 놈들이라고.
그 섀도우 컴퍼니라는 게 있다는 증거는?
그게 그러니까
우리 아까
넌 어때?
마크 표식을 받았죠.
증거 있어?
내 주머니에 봐봐.
뭐야, 뭔데?
섀도우 컴퍼니 부대 마크. 증거다.
누가 거기 대장이지? 이름을 말해.
그브.
필립 그레이브스.
<laughs> 필 그레이브즈, 필 그레이브즈. <laughs> 괜찮은데?
그 대장 그레이브즈가 원하는 게 뭐지?
이건 뭐야? 신놈브레.
너희 보스를 원한다. 신놈브레.
저놈을 믿으면 안 돼. 진짜 안 된다고.
아, 맞았어.
제발 믿어줘.
닥쳐! 이 좆도 도움 안 되는 새끼야.
돈을 그렇게 처먹고도 그렇게 아는 게 없냐?
그 쓸모없는 새끼는 그냥 처리해.
제발, 제발.
알겠어, 발레리아.
살려줘. 이러지 마, 제발.
그냥 바로 쏴버리네.
아주 잘했어. 깔끔하네. 마음에 들어. 그럼 가볼까?
위층으로 간다. 잘 따라와.
내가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말인데 너랑 볼 일이 남았어. 네 목숨은 신놈브레가 결정한다. 빨리 일 안 해, 새끼야!
어휴.
움직여. 이쪽.
아유, 빨리 들어가잖아요.
로스 바케로스 너무 대응이 빨라.
난 신놈브레와 펜트하우스에 있을게.
나는 언제 만날 수 있지?
발레리아가 보스랑 얘기할 거야. 다른 사람들이랑 기다려.
내 생각엔 신놈브레가 너한테 관심이 아주 많을 것 같아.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기다려, 소프. 나는 제단 쪽에 있을 거니까 방해하지 마.
알겠습니다.
내가 맞지. 밖에서 널 찾고 있었어.
아,
좋아. 마스크 주고 잘 감시해.
살아있군.
알레한드로, 살아있었네. 신놈브레는 펜트하우스에 있어. 3층이야.
Keycard가 필요해.
디에고한테 있어.
챙겨.
좋은데.
여기.
이 마스크는 왜?
여기 뒤가 구린 녀석들도 좀 있거든. 테스트.
잘 들리나? 잘 들려.
좋아. 가자고. 고스트 들어왔다.
상황은? 신놈브레는 펜트하우스에 있다. 3층.
엘리베이터만 타면 되는데 디에고의 keycard가 필요해.
어디 있는데?
2층 제단에 있어.
뭐 보이는 거 없어, 고스트? 옥상까지 올라가면 거기서 펜트하우스로 진입할 수 있어. 일단 위층으로 간다.
조심해, 소프. 경비놈들이 널 발견하면 그 즉시 쏠 거다.
차고엔 뭐가 있지?
몰라. 디에고한테 중요한 거겠지.
신놈브레를 찾아서 전부 끝내자고. 바로 여기서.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층으로 올라갈 방법을 찾는 것 같아요.
위층으로 올라갈 방법을.
Cruzamos la frontera.
¡Silencio! Involucraste a los yanquis. Eso no está bien, idiota.
Solo trae a mi amigo. Déjalo ir y nos marcharemos. No nos volverás a ver.
Olvídate de tu amigo. Él ya se fue. Te quedarás aquí hasta que el sin nombre decida qué hacer contigo. Hasta ese momento, no quiero escuchar otra palabra. ¿Entendido?
여기가 힌트가 될 것 같은데.
Nada por aquí.
병을 챙겼다.
그걸로 경비를 유인해.
아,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날씨가 참 시원하네. 저 뭐야? 뭔 소리 나지 않았나 아까? 아이고, 괜찮아? 아, 이런 씨. 기사 이렇게 쉬울 리가 없지. 야, 무슨 소리야? 잘 확인해봐. 그니까 뭐 하는 거야? 똑바로 해.
Nadie tiene permiso.
무기를 찾았다.
Pon atención, idiota. ¿Quieres que un guardia también te dé una paliza?
카르텔 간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병을 찾았다.
유인할 때 쓸만하겠어.
오늘따라 술이 많이 땡기네.
Quiero que veas el nombre del dueño de esta cuenta y transfiere el dinero. Esta noche.
두 군데네요.
찾거나 방금 그 경비를 따라가. 출입 금지 구역이다. 들키면 바로 총알이 날아올 거야.
현재 2층에 있다.
디에고는 제단에 있다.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알겠다. 소음기 달린 무기를 찾았다.
좋은 선택이야.
거기 있었군, 소프. 밖에 창살을 타고 옥상으로 갈 수 있다.
그럼 keycard는 어쩌고?
네가 정해.
Keycard 얻어서 갑시다.
칼을 찾았다.
그래, 잠입하려면 필수지.
Iré a revisar.
알레한드로, 디에고를 찾았다.
확인.
살살 열고 들어가야겠지?
전부 뽕내달라고. 예.
총소리를 들은 것 같다.
알레한드로, 디에고가 죽었다. Keycard 확보했다.
알겠다. 엘리베이터로 와.
소리 들렸다고?
소프, 빨리 엘리베이터로 와.
엘리베이터 불러, 빨리.
존나게 느리네.
게스트가 다 나갔다. 이제 걸리면 곧바로 총알이 날아올 거야.
가보자고.
해내자고, 소프. 신놈브레가 이 도시를 망쳤어. 이름에 먹칠을 했지. 이제 바로 잡을 거다.
그렇게 돼야지.
그래.
안 걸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현방의 보안 검사다.
어떻게 지나가지?
나한테 맡겨. 아, 씨발, 겨우 찾았네.
그 얼굴 좀 봐볼까?
스페인 쪽 화물은 예정대로 도착했다.
Jefe, debemos movernos.
도중에 건드리지 말랬지, 씨발! 문제가 있으면 해결하란 말이야! 그래, 그래. 계획대로 거래를 마무리하고 물건도 제 시간에 도착할 거야.
Sin nombre, debemos irnos ahora.
그래, 그래.
신놈브레 얘였어요.
조심하라고. 가자.
말도 안 돼. 왜 그래?
신놈브레가 발레리아였어요.
발레리아야. 아까 봤던 시카리아가 신놈브레였어.
발레리아? 확실해, 소프?
확실해.
방금 얘기하는 거 들었어.
가야 돼. 신놈브레가 여성 시카리아로 위장했다. 곧 진입한다. 준비됐나?
오케이.
고스트, 꼭 생포해.
됐어.
공중과 여기 지상에서 같이. 야, 나 너 믿고 그쪽 안 보고 있었는데.
도망쳤다.
놓치지 마!
개소리 하지 마, 이 개새끼야!
그 상태야. 다들 진입해서 좋다.
신놈브레.
발레리아다.
등잔 밑이 어두웠군.
등잔 밑? 난 어디에든 있어, 병신아.
좋아. 우리랑 같네. 가자고.
섀도우 컴퍼니잖아요. 그림자와 같다고 말장난 친 것 같아요.
알레한드로, 무슨 일이야? 발레리아. 아는 사람이야.
같은 지역 사람이니까 알 수도 있겠네.